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블루카 김정현 팀장입니다. 어, 오늘은 저희가 여성분들께서 좀 꽤, 꽤나 좋아하시는 예, 에스유브이, 소형 에스유브이 한 대를 가져왔는데요. 뒤에 있는 쌍용 티볼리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티볼리 에어 A, 이륜 에이엑스 등급 차량이고 연식은 십팔 년식에 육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예, 주행거리가 그렇게 많지는 않기 때문에 특히 여성분들이 또 조금 주행거리에 좀 민감하시잖아요. 네, 십만 킬로미터 미만대에서 차량을 찾고 계신 분들한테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이 차량 우선은 사고는 이제 중고차 성능상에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그리고 뒤에 트렁크 교환 하나만 있습니다. 아무래도 뭐 뒤에 주차하다가 찍혀서 교체를 하셨을 수도 있고 뒤쪽에서 접촉사고 때문에 교체를 하셨을 수도 있겠죠. 트렁크 하나밖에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뭐 주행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될 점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은 자세한 내용은 이제 차 보면서 말씀 한번 드려볼게요. 네, 우선 저 같은 경우는 솔직히 티볼리 차량은 어, 남성분들도 많이 타시죠. 근데 남성분들보다는 여성분들께서 조금 이제 처음에 입문하시는 차량으로 조금 많이 사용을 하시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우선은 오늘은 여성분들의 조금 포커스를 맞춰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우선 제일 민감하게 좀 생각하시는 부분일 거예요. 여성분들이라면 외판 부분이죠. 외판 부분은 지금 저희가 체크했을 때도 기스라던가 뭐 이런 부분은 전혀 뭐 찾아보기 힘든 차량이었고, 그리고 위에 이제 밑에는 화이트 톤, 그리고 위에는 블랙 톤으로 투톤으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디자인적에 좀 민감하신 여성분들에게는 조금 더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나가셔가지고 이제 출고하시고 나서 뭐 소모품 계열로 교체를 하시고 하면 비용이 들어가시는데 그런 부분이 중고차에서는 솔직히 많아요. 근데 그런 부분이 없는 것도 또 하나의 메리트라고 생각하는 부분이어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건데, 우선 타이어는 지금 보시다시피 거의 새 타이어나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휠기스는 이쪽에는 아예 없고요. 그리고 뒤에 타이어는 더 많이 남아있어요. 네. 우선 타이어 교체 쪽으로는 비용이 아예 들어가지 않으실 거니까 그 부분은 조금 더 메리트가 있다고 예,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안쪽 보시면 우선 옵션도 적당히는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예, 제가 옵션은 직접 한번 받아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사이드미러, 예, 오토로 다 작동이 되는 차량이고, 핸들 리모컨 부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옆에 스타트 버튼, 예, 스마트 버튼이 들어가 있고, 여기는 이제 일반적인 버튼이 들어가는 부분이고, 우선 열선, 열선은 되고 통풍은 안 돼요. 예, 등급이 꽤 높아야지만 티볼리는 통풍이 들어간다는 점. 그리고 블랙박스는 있고요. 예, 하이패스는 없습니다. 근데 하이패스 기기 같은 경우에는 얼마 안 하기 때문에 어, 구입하셔서 장착하셔도 지장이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내비는 들어가 있고 뒤에 후방 카메라까지 잘 작동을 합니다. 제가 한번 시동 걸어서 한번 확인을 해드릴게요. 네, 키로수는 육만 삼천구백 킬로미터. 예, 정확히 육만 삼천구백사십오 킬로미터고 지금 내비는 정상적으로 잘 작동이 되고요. 뒤에 후방 카메라가 잘 작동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잘 작동합니다. 여성분들이 좀 민감해 하시는 부분일 거예요. 주차에서 조금은 미숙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후방 카메라가 작동되는 거, 이런 부분이 조금 플러스 요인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엔진이나 미션 부분은 저희가 체크를 해봤는데 뭐 전혀 지장 있는 부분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아, 시트 상태. 시트는 운전석도 굉장히 양호한 편이고 조수석도 해짐이나 까짐 같은 게 전혀 없어요. 네, 그리고 뒤에 뒷좌석 시트는 거의 사용감은 크게 없습니다. 네, 사용감은 없는 편이고, 우선 쭉 한번 보셔도 외판 부분이 지저분한 부분은 전혀 없어요. 네. 그리고 요거는 소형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뭐 전동 트렁크나 이런 부분은 들어가지는 않죠. 당연히. 그래서 트렁크 공간은 요 정도. 그렇게 작지도 그렇게 넓지도 않아요, 솔직히. 근데 적당하게 그냥 뭐. 그리고 여기 밑에 티볼리 같은 경우에는 밑에도 수납 공간이 조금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도 간단한 물건 조금 실으실 수 있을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활용도는 다른 일반 에스유브이 차량보다는 조금 트렁크 공간에서는 이렇게 나눠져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유용하게 쓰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네. 전체적인 외판 부분 아까 보셨다시피 정말 깔끔하고 위에 투톤으로 들어가 있는 우선 차량이기 때문에 솔직히 티볼리에서 저는 투톤이 제일 이쁘다고 생각해요. 저도 뭐 티볼리 디자인 쪽인 면에서는 뭐 딸 게 없다 요렇게 표현을 하는 차량인데, 솔직히 블루톤도 굉장히 이쁩니다. 블루톤에 위에 그 블랙 들어가 있는 차량들도 이쁘고, 뭐 베이지에 블랙 이런 것도 이쁘긴 한데, 이렇게 화이트 톤, 화이트 톤의 블랙이 가장 이상적인 차량이 아닌가, 제일 많이 보편적으로 찾으시고요. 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우선 뭐 쌍용이라는 브랜드가 요즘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브랜드긴 한데, 그래도 어떻게든 구축을 다시 해나가려고 하는 뭐 방면도 있고, 어차피 쌍용차라고 하면 대부분이 가성비 그리고 뭐 금액대가 저렴한 부분에서 찾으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만큼 금액대에 비해서는 성능은 괜찮다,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인데, 지금 티볼리 같은 경우도 일 점 육 디젤, 솔직히 남자분들이 타기에는 조금 힘이 딸린다 느끼실 수도 있어요. 근데 여성분들이 타시기에는 일 점 육 휘발유보다는 그래도 힘은 좋으니까, 네, 그런 부분에서 주행하시는 데는 굉장히 적합한 차량일 것 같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성분들이 제일 많이 찾으시는 차량답게 디자인 쪽에서는 뭐 다른 일반 에스유브이 차량, 요 동일 기간대에 나온 에스유브이 차량들에 비해서는 좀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지금 금액 면에서도 저희가 천, 금액 까먹었다. 이거 끊어서. 네, 금액 면에서도 지금 십팔 년식이에요. 십팔 년식에 육만 삼천 킬로미터인데 지금 천오백을 넘지가 않는 금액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판매하는 금액은 천삼백구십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연식 키로수 대비해서는 굉장히 저렴하게 괜찮은 차량 구입하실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